일단 안경 벗어.
아, 네.
농담이고요.
네.
자, 우리 어떤 거부터 할까요?
일단은 요거 자세 하시고 그다음
네, 기본 일단 한 번씩 한번 쭉 돌아보고요.
그다음에 내 네.
내 마음속에 저장.
내 마음속에 저장.
그렇게 하면 안 되지.
저거 맞나요? 아니,
일어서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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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지.
이 발도 있어요? 아, 발도 있어요? 아, 이렇게 있어요? 아, 이렇게.
스텝을 밟아주세요.
약간 짠짜잔 이거 같은데.
네, 스텝을 밟아주세요. 자, 내 마음속에 저장.
내 좋아요. 다른 방향도
내 마음속에 저장.
왼쪽 방향.
자, 내 마음속에 저장.
컨트롤 S. 완벽합니다.
네, 세상에서도 이제 또 가장 귀여운 포즈.
귀요미, 귀요미.
기계.
한눈 팔지 마 어쩌고 저쩌고 내 거. 그거 예.
아, 넘어가요?
그다음에 멋있는 걸로 할까요? 서서 서서.
네네네네.
좋아요.
자, 그리고
하늘 한번 볼까요?
하늘을 평소에 안 본다고 하셨으니까 하늘 한번 보고요.
네. 모두들 하늘을 보세요.
땅도 한번 봐주실까요? 평소처럼.
땅도 보세요. 나랑 별 보러 가지.
아, 저 요청하고 싶은 거 하나 있습니다.
네네네.
이제 동계올림픽에서 아이스하키를 하고 싶으셨다고 하니까 아이스하키 포즈 한번 해주세요.
아이스하키 보여주세요. 골프 같은데요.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